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시아코인이 또 이제 반등이 크게 나왔죠. 이 급등락이 커지면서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이 파란색 선 라인 그대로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느 정도 이제 이 상승의 어, 시작 초입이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라인은 뚫을 시에 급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전에 한번 같이 잡아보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의 한 이십 라인을 찍나 했었는데, 어, 좀 하락이 나오고 나서 큰 하락이 좀 나왔어요. 여기서 좀 많이 털리셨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옆으로 분명히 기어가는 모습들이 나올 것이다. 왜냐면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이렇게 올려버리고 빼고 옆으로 기어가다가 다시 또 급등시키는, 이게 진짜 많이 나와요. 이런 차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시아코인도 똑같이 진행이 되었다. 조정 이후에 오랜만에 좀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거래량들이 조금씩 붙어줬어요. 워낙 바닥에서 어, 힘차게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구간대들이 이제 다시 피보나치 이삼육 부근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느냐 다시 빠지느냐에 따라서 그 움직임이 달라질 것이고, 다시 빠진다고 하게 되게 되면은 여기까지 다 빠지기보다는 일단 이런 라인에서 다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십삼 원 정도? 이런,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다시 똑같은 그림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전고점을 한 번에 뚫어버리기에는 거래량과 그 힘이 조금은 부족하다. 이제 뭐 엠에프아이 차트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 전고점을 뚫어서 이 상승세로 올라갔는데 그만큼 그 힘이 강력하지만 이게 유지가 얼마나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씨씨아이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오랜만에 크게 올라갔습니다. 거의 뭐 이제 최고점 찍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씨씨아이 같은 경우 이제 거의 좀 단기적 움직임을 포착하기 정말 쉽기 때문에 이게 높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기보다는 단기적 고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금방 또 떨어지거든요. 떨어지면서 이 다시 원래 백 라인으로 돌아왔을 때 백 라인이 깨지고 내려가기 직전까지도 여러분들은 어, 홀딩하셔도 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엔 상황이 조금은 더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에이씨디도 마찬가지다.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곤 있지만 이게 이 히스토그램의 이 각도가 또 이 크기가 그리 크지가 않아요. 이 전에 있었던 하락, 여기서 딱 나왔던 하락만큼 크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 내일 어, 단기적으로는 좀 옆으로 흘러가다가 그 이후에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페넌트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락 깃발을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거, 이 둘 중에 하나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신 분들은 이번 반등 부분에서 익절하신 분들, 저희 지금 이거 단타 쳤거든요. 저희 어제 이거 가지고 단타 쳐서 익절했어요. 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 익절했고 다시 반등, 여기서 팔았단 말이에요. 거의 고점에서 다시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재차 반등이 나올 만한 타이밍 직전에 들어가 계시는 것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자, 여기 번호 하나 올려놨습니다. 이 번호 구구육오 공삼공구로 숫자 일 번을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시아코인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단기적 지지라인, 저항라인 다 이미 체크된 상태로 가격을 제가 어, 설정을 했고요. 매수가, 매도가를 딱 정해서 드릴 건데, 이게 만약에 오늘 지금 이제 도지형 캔들이 나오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올라갈 시에는 여러분들 단타로 돌파 매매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려가든 올라가든 여러분들에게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것들 제가 알려드릴 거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가 매도가 제일 중요한 걸 받아가시고, 지금 또 이제 시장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냐면 상승할 때 들어갔다가 내려올 때 털리는 이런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한 종목, 가장 어려운 한 종목을 뽑아서 저한테 보내주시는데 평단가, 그 다음에 비중, 그, 그에 비해서 현금을 얼마 정도 들고 있나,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이것도 구독자님이라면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올라갈랑 말라 이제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오늘 이게 올라와서 전고점 넘었을 시에 단타 들어가고, 이게 만약 빠져서 이 라인까지 들어온다, 어느 선까지 내려올지 제가 딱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숫자 한번 보내주시고, 이런 지금 상승세가 살아있고 거래량 팍팍 들어온 애들 위주로 단타도 진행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제 나간 이 코인 어떻게 수익 실현을 했냐면, 자, 여기서 자, 어제 일곱 시 정도 여기에 나가서 거의 뭐 저점 잡았죠? 그래서 고점에 딱 십오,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딱 보고, 어, 여기 열 시 정도에 팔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지금 가격을 보더라도 더 높죠, 여기가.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매매 나갈 때 매도하라는 그 사인을 보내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더 올라갈지 않을까요? 자, 그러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기회 다시 잡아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어제 나간 종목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 야간 종목 바로 나갔고요. 시아코인 자유익절가 칠 퍼센트 이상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어, 금방 파실 분도 있었겠지만 제가 카톡방에서 또 문자로 또 보내드렸어요. 좀만 더 기다리세요. 어느 정도 수익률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이 셋 중에 다, 아, 수익이 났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이 차 매도가까지도 이제 추후 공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안심하고 끌고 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여러분들 지금 시아코인 다시 한번 잡아볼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물려 계신 한 종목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 있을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돈일절 받지 않고, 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라면 누구든지, 어, 돈일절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을 잘 챙겨가지 못하고 계시다, 빨리빨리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번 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릴 테니 여러분들 카톡방, 문자 다 됩니다. 카톡이 싫으신 분들 문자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